겨울은 추워야 된다고. 그러면 금생수가 돼야 되는 거야. 어?
금이 없네.
근데 금이 없어. 근데 시에 있을까 안 그건 모르겠어. 아무튼 근데 없으니까 없게 봐야지. 그 다음에 화가 있어야 돼. 원래 자월이면 추운 계절이란 말이에요. 이게 양력으로 언제냐면 12월 23일이라고.
12월 23일?
그러면은
제일 추울 때잖아요.
아니에요. 추워요. 더 추워요. 겨울에 따뜻하다고 개나리가 너무 일찍 피면 얼어 죽지.
그렇죠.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겨울에는 화가 있으려면 금생수가 있고서 화가 있어줘야 돼.
년지와 월지가 합의되면 돈의 장애를 받지 않는다.
합의되면, 네. 그런 현상. 네, 돈의 장애를, 돈이 나를 억압하지 않는다. 돈 문제로.
네네네. 네.
조용한 사람들하고 대인관계하면서 사는 거야.
그건 맞네. 응.
아니, 형상이 그렇잖아.
예, 뭐 들뜨고 막 이런 사람하고는 아예 맞지를 않다.
안 맞아. 그러니까 여기 와서 막 사람이 붕붕 뜨고 그러면 나랑 안 맞는 매 그런단 말이야.
예, 예.
이게 간효지성이 좋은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격에 따라서 만약에 이게 편인격이라든가 편관격이라든가 편재격이라든가 이런 그런 격들은 이게 간효지성이 좋은 게 있고, 여기는 정관격인데 간효지성이면은 내 맘대로 하다가 피똥 싼다 이렇게 되는 거고.
거쳐 옮겨요?
잠깐만. 월지합은 특기를 만들어라.
너 재능이 있으니, 재능이 없는 게 아니고 있으니.
이 기본 타고난 재능이 있으니 너만의 특기를 만들어라.
특기를 만들어라는 뜻입니다. 네.
토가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뿌리가 없다는 얘기인가?
타이밍을 엄청 못 맞춰요.
타이밍을.
예.
음, 네, 네,
모든 거 인생은 타이밍이거든. 근데 토가 없으면은 이게 사건이 이게 퍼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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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벌어져요.
음,
토가 있어야 어떤 그 상황에 이런 때다라는 걸 인식을 해서 그때라서 내가 움직인단 말이에요.
음.
이것은 연월에 내 관이, 내 직업이, 내가 일하는 것이 거기에 있다는 것은 이 사람은 어디 가도 굉장히 유명한 데서만 일을 해요.